와! 아, 앞에. 저수지. 전 전원주택이에요? 아, 저 뒤쪽에도 진짜 주차장이 있네.
위에 주차장도 넓고 여기 주말에
주말에는 사람이 그래 많다고요? 저게 우리 보통 말하는 영남 알프스. 영남 알프스.
여기 언니 그게 다 그거예요.
어?
온천지구 다 목욕탕.
아, 저기가 아까, 어머, 맞네.
저 다 온천 목욕탕.
나 저런 목욕탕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와봐야 되겠다. 목욕 좋아하는 친구 있는데.
약간 근데 호텔, 모텔 같은 그런 목욕탕?
아.
큰 것도 있고.
그렇지, 그렇지, 가세요. 좋다. <laughs> 11시부터인데. 일찍 와, 평일. 11시 11세. 신발 벗고 들어갑니다. 아, 진짜 분위기 있다. 정신 그냥 있는 거예요?
정식 4개.
와, 진짜. 아, 등. 인형.
이거.
자자.
나는 이 자기가 더 이쁘다. 이 색깔이.
아, 색깔 다 다르구나.
백자, 청자. 응, 청자, 백자.
이게 비빔밥이에요? 비빔밥.
배고파.
그 다음에, 이거.
이건 뭐야? 이거 물회야? 물회 같은 거 구웠네.
아, 물회.
물에 비비시고.
응. 이거는 밥이고.
이것도 밥이고.
응.
이건 후식인 거예요?
너무
차를 시켜 무슨 차를 시키면 이렇게 나요. 저 빵 냄새도 엄청 맛있는 냄새 나는데.
우리 빵도 먹어야 되는데.
빵도 먹어야 된다. 이 집에서 자리 잡아야 돼.
이게
평일이라서 사람 별로 없을 수도 있어.
주말에는 못 오고.
주말에 바깥에 대기하고.
주말에 한번 와보세요, 선생님.
이게 어느 거 버섯인데?
이거 고기 아니에요, 이거. 이게 버섯이가.
이거 버섯.
이게 버섯이에요?
세사 비비볼까?
고기는 없어요.
아, 버섯도 정말 예쁘게 이래.
버섯 너무 예쁘게 해놨다.
이게 예쁘게 칼집 내놔. 이 자잘하게 어떻게 다 썰어?
차도 맛있다.
손이 진짜 많이 가겠다.
근데 아, 이 안에 양념장이 다 들어간 거예요.
그런 거
네, 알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홍화차 관절에 좋다고.
응. 응.
아니 근데 저 그릇이 예쁘네.
그래, 그릇도 예쁘고, 요 위로도 찍어라. 요 위에도 예쁘네.
위에 언니가 위에 찍으라 하고.
응. 응.
네, 대답해보세요. 인터뷰.
다이어트 중이라고.
어제까지 너무 많이 먹어서 1등, 2, 조금만 안 비벼지더라고. 그래서 따로 뺐지.
끝. 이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고.
저기 다 앉는데.
어? 아, 어? 아, 여기가 아리미대가 저기가 다 주말에 저 자리에 다
아, 앉는데. 주말에 앉아서 차를 마시고. 아니 그리고 목소리가 언니 우리 목소리가 안 나와요.
아지매가 많던데 근데 아지매가 엄청 많더래. 치즈 크로와상, 치즈.
뭐 뭐라고 해야 되지?
모르네요.
이거
좀 있으면 프로 블로그 되는 거예요? 프로 유튜버 되는 거예요?
응. 이 손담 초코 맛있다.
근데
이거 안 샀다.
난 이걸 사고 싶은데.
오미자청. 나 이것도 사고 싶은데.
오미자청은 여름에.
이게
올레길처럼.
저 지금 내가 자꾸